정말 답답한데.
근데 어쩔 수 없어. 딸 살리려면 그 방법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일반인으로 살게 해주세요.
아, 그거 그렇게 말하지 말고. 물론 제사 잘 지내고 조상 잘 섬겨. 이렇게 어린 자손 휘둘리게 하지 말고. 응? 자기는 그러게 복을 못 짓고 나왔다. 응? 복을 못 짓고 나와서 고생이 많다.
그렇게요?
올해 몇 살이야?
5시요.
45?
55.
55? 그래도 주름은 없네. 응? 신랑은 몇 살이고?
6시요.
56? 한 살 차이네?
네.
영원히 말고는 아이 같은, 나이를 먹어도 아이 같아. 응? 그래도 어떻게 이혼 고비도 많았는데 어떻게 이혼을 안 했냐?
그러니까 했다가 다시 사는 거예요.
했다가 다시 거야. 아유, 세상에. 외로워. 비구승 같은 사주팔자가 있으니까 외롭지. 응? 슬하에 작년은 망석이라 둘러를 보실 적에 다 운세를 놓고 보시고 1년은 12달이라 이 친구가 작년부터 좀 문제가 됐네. 응? 작년부터 마음이 자불한 속이야. 작년 갑진년을 들어서서 이 아이가 결혼한 지도 얼마 안 된 거예요.
네.
부간에도 이게 의기투합도 안 되고 서로 성격이 너무 다르고 사이방석 말이에요. 응? 근데 사이를 뭐라 할 수는 없을 것 같다. 왜 이혼했다는 얘기는 들었어요?
아니요. 얘가 1년 만에 이혼을 했거든요. 근데 뭐 1년 동안 봐도 사이도 좋아 보이고 그 전에 연애 기간도 있고. 아, 근데 1년 만에 이렇게 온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원래 말을 잘 안 하죠? 엄마한테.
네.
우울갑이야. 우울이 완전히 쉬어갖고 사람도 싫고 뭐 어떻게 보면 엄마하고 대화를 안 하려고 할 건데 이 친구 말이에요. 응?
지금 집에 온 지 8개월째예요. 8개월을 문 걸어 잠그고 나오질 않아요. 네.
그 먹는 거는 혼자 먹.
밥도 문 앞에 냅두면 언제 나와서 먹는지도 모르게 그냥 먹고 비워진 그릇만 나와 있고
응. 네네.
나오지도 않고 한 달은 매일 집에 와서 울기만 하더라고요.
응. 네.
근데 요즘엔 울음소리는 안 들리는데 애가 당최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저러다가 혹시 잘못된 생각할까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작년 운세에서 좀 고비가 들어가는 운세가 되고, 근데 이 친구가 혹시예요. 이런 얘기 들었나 몰라. 뭐 굿이라든가 뭐를 한다는 소리 못 들었었어요?
그 얘기가 잠깐 있었어요. 굿을 한다고만 했지 뭐 저한테 자세하게 얘기를 하지 않으니까 뭐 남편 때문에 하든 그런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냥
왜냐면 우리 이제 씨가 뭐 조상이 어떤지는 잘 모를 거예요. 신이. 그래서 이 어린 친구가 제가 보기에는 좀 평범하지 않아요. 집에 따님이.
제가 볼 땐 평범하거든요.
얘는 공상이나 망상이나 어떤 혼자 그런 되게 많고, 응? 그리고 이 아이가 막 시끄럽고 막 그런 아이도 아니에요. 이 아이 자체는.
네.
근데 제가 보기에 이 신이라고 하는 거는 조상에도 이렇게 신이 있잖아요. 조상 도닦고 오신 신령들이면 그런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요. 얘 같은 경우에. 응?
저희한테요?
네네.
좀 이해가 안 돼요. 네.
왜냐면 우리가 보면 일을 할 때 신명을 건드렸거나, 응? 그래서 신꾼 내지는 막 이런 거요. 응?
이런 게 있다는 게 그럼 저희 딸한테 뭐 이렇게 계시지만 뭐 무당이나 뭐 이런 게 그런 끼가 있다는 건가요?
응. 끼가 있다는 게 아니라 그런 일을 한 것 같다고. 작년에.
저희가요?
신명을 모신 것 같다고요. 응?
좀 납득이 잘 안 돼요.
말고, 그래서 근데 신꽃 같은, 왜 신이 많이 감돌아요, 이 자손한테. 응? 뭐 조상 일을 하고 천도를 하고 이런 일이 아니었던 것 같아서, 응? 해서 그러면서 부부지간에 그렇게 사이도 멀어지고 이혼을 하게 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이 통화해 보셨어요?
아니, 전화를 해도 전화도 안 받더라고요.
음,
피하기만 하고 받질 않으니 뭐 연락 찾아가 먼저 살던 집에도 없고 애들 헤어지면서 집 정리했는지 연락할 길이 없는 거예요.
음. 사돈댁은 아시죠?
응? 네, 시골에 멀리.
사돈댁하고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보기엔 사이를 한번 만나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응? 그래 이 아이에 대해서 어떤 처방을 하죠. 그렇잖아요. 응?
그러면은 얘가 지금 신을 받았다는 건가요?
그렇게 감돌아요, 이 아이가. 몸주 자체가. 그래서 그런 걸로 해서 문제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이 고집이 그게 의거나 그런 고집이 아니잖아요. 집이 따님이. 응? 그렇잖아요. 지 고집대로 하잖아요. 제가 보기엔 사이가 그렇게 나쁜 사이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뭔가 좀 일방통행이지 않았나 이 친구가. 그랬는데 지금 이제 뭔가 틀어박혀서 근데 아무 생각은 없는 것 같아. 뭐가 옳고 그런지도 모르는 것 같아. 이 아이 같은 경우.
그럼 선생님, <clears throat> 얘가 그걸 지금 받았다고 하면 굳이 일은 그쪽으로 안 해도 괜찮은 건가요?
신을 내가 보기엔 부릴 수 있는 사람은 못 돼요.
응? 신명은 이때 신명은 신을 부를 수 있는 사람은 못 된다 이거야. 신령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자손이 아직 나이도 어리고 경험치도 없고 이 친구가 이건 엄마 잘못이기도 해요. 엄마가 조상님을 잘 못 섬긴 탓이겠죠? 응? 그래서 내가 제사 잘 지내라, 이래라 저래라, 가면 천도 잘해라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 딸 어떻게 해요, 선생님?
제가 보기엔 사유를 일단 만나보시고, 응? 일을 어떻게 했는지를 한번 들어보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딸내미가 엄마하고 이제 대화를 하자 하는 시기가 있을 거예요. 응? 내년까지는 고비예요, 얘가. 내년까지는. 응? 그래서 마음 급하게 잡수시면 안 되고, 지금은 물어보거나 종지목을 대면 안 돼요. 지가 말을 하기 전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죽지는 않을 거예요. 응?
아, 미쳤지, 얘가. 아니, 그럼 신랑하고도 저기랑 상의를 안 하고, 아무 상의도 안 하고.
상의를 했으면 이런 결과를 안 냈을 거예요. 상의가 안 됐다고 봐요. 그래서 사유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응?
아, 이혼을
그래서 제가 보기엔 지금부터 이 아이를 살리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엄마가 조금 답답하셔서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 이 아이가 어떤 정리를 하고 엄마한테 말할 이게 낯이 안 서서 말을 못하는 것 같거든. 그래서 오늘은 상담을 오셨으니까 혹시라도 이제 놀라시지 말라고. 물론 숨길 수 있어요, 내가 이런 얘기를. 응? 근데 이 아이가 지금 굉장히 우울에 쓰여가지고 어떻게를 못 잡고 있어서, 그래서 내년까지는 좀 방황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죽을 운명은 아닙니다, 이 아이가. 응?
근데 우리 딸이 그 신을 받은 게 확실하게 보이세요?
아까 그러니까 굿을 뭐 했단 얘기 안 해요? 묻잖아요. 근데 조상천도는 아니었던 것 같고 신이 많이 감돌고 있다는 그런 뜻에 해당이 되거든요. 내가 100% 확신을 가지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그럴 쪽이 가까울 것 같아요.
응? 아, 이게 미친년이 진짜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지. 그걸 상의도 없이 미쳤지.
그렇게 말씀하실 수 아니고요. 이 아이 힘들었겠어요, 그 결정을 내리기 전에. 응? 이 아이가 아, 엄마 오늘은 너무 기운이 없어. 나는 생활 속에서 엄마한테 얘기했다고 쳐요. 뭔가 보였다고 봐요, 이 아이한테. 어린 친구가 그걸 결정을 하고 그런 일을 할 적에는, 응? 그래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이 친구가. 그죠? 그래서 엄마가 의연하게 자세를 취하셔야 되고, 그리고 얘한테 뭐라고 말하시면 안 되고, 사유를 일단 만나보세요.
답 나오실 거예요. 어? 제 말이 틀리진 않을 거예요. 거의 9%, 90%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지 않은 거니까 신받았어 라고 얘기해주면 그런 기운이 너무 많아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뭔가 잘못됐으면 바로 잡아야 하고, 이 아이가 무당으로 살아갈 수 있고 무당으로서 잘잘 갈 수 있는 아이는 아니에요. 대가 약해요. 응? 그리고 들려물었어요 지금. 그래서 조상일을 하면서 신명을 건드렸다면 자리자정 시켜야 되고, 응? 그게 해서 어떻게 일을 했는지 사위한테 분명히 물어보세요. 그래야 답이 있어요. 알았죠?
그러고 나면 이게 일반인처럼 일반 생활이 가능해질 수 있어요.
응. 그러니까 그 일을 어떻게 했냐를 물어보시라고요. 방법이 있으니까.
어떻게 가야 되는 진짜 방법이 있어요, 선생님?
그치? 응? 네. 그러니까 물어보시라고요. 지금 따님하고는 그런 대화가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응? 그래서 사이가 엄마가 놀랄까 봐도 얘기를 안 하는 거 자꾸 피하는 것 같으니까 본인도 놀랬을 거니까. 응? 그러고 나서 우리 이제 따님께서 미안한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을 거거든요. 이혼까지 했다라는 건 그러지 않겠어요. 조상이라고 이혼했다고 볼 수 없어요. 둘 다 그래서 바람을 피우거나 뭐 애인이 있거나 이것도 아닌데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잘못된 건 바로 잡아야 하고 이 아이는 조금 더 기다려 주시고 얘가 정리를 해서 스스로 얘기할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설령 사이하고 해서 얘기를 들었다 하더라도 얘를 자꾸 치면 안 돼요. 알고 계시란 얘기예요.
응?
죽지는 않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알았죠? 그래서 사돈 때 가고 연락 취해가지고 한번 만나보세요. 뭐라고 어떻게 말을 못하니까 사이가 피하는 것 같으니까. 응? 문자 남겨. 대충 내가 아는데 네, 이렇게.
전에 한번 만나.
내가 왜 이혼했는지는 아는데 미안하네 이렇게. 나 한번 넣어보세요.
그럼 듣고 다시 오면 좀
한번 오세요. 방법. 그래 방법을 어떤 방법을 취할지가 나오죠. 응?
그죠?
그러니까 내년까지는 자기 운세가 그렇게 험난하고 방황의 운세가 들어서 이런 고비도 맞은 것 같은데 다시 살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젊은 친구니까. 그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결정을 못 내리는 이유가 한번 들어보시라는 얘기예요. 아셨죠? 응? 그리고 다시 한번 오시든가 하세요. 이 지금 따님만 괜찮고 정상적으로 생활하면 될 것 같고 엄마가 속이 답답해서 그러는데 급해서 될 일은 절대 아닌 것 같고. 알았죠?
네.
만날라면 만날 수 있잖아요, 사이요. 그죠?
한번 노력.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답답한데.
근데 어쩔 수 없어.
답답한데.
딸 살리려면 그 방법을 선택하시는 거예요.
저희 좀 일반인으로 살게 해주세요.
아, 그거 그렇게 말하지 말고. 물론 제사 지내고 조상 잘 섬겨.
잘.
이렇게 어린 자손 휘둘리게 하지 말고. 응? 알았죠?
네.
그래서 그게 바로 부모가 잘 못해놓은 게 자손이 흔들린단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나중에 그거 확인되면 얘기합시다. 그렇죠?
예.
네, 딸 다그치지 마세요. 내비둬요 그냥. 네, 네.